네, 좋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칠원고등학교 친구들과 함께하는 흡연예방교육 도전 금연 골든벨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X가 정답입니다. 우리 친구들이 X가 정답입니다. X가 정답입니다. 를 만들었습니다. 몇 월 며칠일까요? 금연 오월 삼십일일 정답입니다. 철종 아니고요. 인조 아니고요. 광해군 정답입니다. 오, 좋습니다. 금연 왼손 들어보시고요. 좋습니다. 반짝반짝 한 사람 탈락이에요. <laughs> 금연 반짝반짝 스톱! 한 사람 다 탈락입니다. 금연 준비 시작! 아! 아, 금연 시작! 유초에서 놓치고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세요. 니코틴이 정답입니다. 좋습니다. 독극 물질이잖아요. 청산가리 성분도 담배 속에 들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 번 헬륨가스가 정답입니다. 삼 번 열 배가 정답이었습니다. 가까이 와주세요. 자, 우리 두 명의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선서. 나는 자랑스러운 칠원고등학교 학생으로.
항상 박기준이었고요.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